네, 여러분 오늘은 아스날 단일입니다. 여러분 아스날 올스타로 포메이션은 맘대로 그냥 해달라고 하거든요. 80억, 네, 79억 6천만인데 솔직히 80억이죠. 이 정도면 뭐 80억으로 아스날 단일을 맞추면 됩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지난주로는 111, 112짜리가 좀 많으니까 포메이션을 어떻게 할까요? 아스날 자체 윙백이 많이 없지 않나? 앙리는 무조건이잖아. 무조건인 선수 앙리는 무조건이니까 사야 되는데 앙리 자체가 시즌이 많지가 않아서 110짜리나 112짜리 사야 되잖아요. 지금 그 이상은 119밖에 없잖아. 앙리가 매물이 진짜 많지가 않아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우선 그러면 생각나는 선수들 하나씩 삽시다. 아스널 할 때 비에이라도 생각이 나거든? 그럼 비에이라를 우선 CDM의 국밥처럼? 씨, 조졌다. 프티도 CDM이잖아. 투볼란치를 쓸까? 그냥 진짜? 공모덱으로 안 해도 되면은 여러분 이런 거 그냥 사는 게 낫지 않아? 에반가? 너무 비싼가? 80억 중에 20억은 좀 에바긴 하다. 아, 그럼 이거 사야 되는데 이것도 매물이 없고. 와, 큰일 났네. 융베리도 써야 되고. 반페르시 넣을까요 여러분? 아스날 레전드! <laughs> 반페르시 짱 어떱니까 여러분? 왜 물음표예요? 왜? 뭐가? 키퍼는 램즈데일? 램즈데일로 가야 될까? 키퍼는 여러분? 이언 라이트도 괜찮고 이런 거 한 2진 정도 써야 되겠네요. 2, 3진, 3진 이런 거. 아, 베르캄프도 있는데 베르캄프가 CF라서 베르캄프는 안 쓰겠습니다. 아, 골키퍼는 체어 써야겠다. 맞다. 골키퍼는 체어 쓰겠습니다 여러분. 아, 체어는 근데 아스날 레전드라기에는 성능은 좋긴 한데 아스날 레전드라기에는 약간 뭔가 조금 어떻게 할까? 키퍼가 램즈데일이랑 체어 중에 하나인데 램즈데일이 너무 비싸서 램즈데일로 갑시다 여러분. 램즈데일 3진 정도로 가자. 아니다, 113이니까 영진만 사가지고 진화를 좀 합시다. 이것만 사자 여러분. 이걸로 가고 돈을 좀 다른 거에 쓰자 여러분. 아스널이 은근 돈 많이 들일 수도 있어요. 캠벨은 우선 써야겠죠? 센터백이 쓸 게 없어서 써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는 쓸 게 없어서 써야 될 것 같아. 센터백이 쓸만한 게 없잖아. 아닌가요? 캠벨은 아스널로 인정되지 않나요 여러분? 이 정도면? 이런 거 어때? 살리바 이런 거 3진 아니면 이걸로 아예 가격 싼마이로. 캠벨과 반데이크요? 반데이크는 뭐야? 살리바 이거 할까요? 캠벨 우선 사고 오자. 캠벨은 인정. 이진을 살까? 영진을 쓸까? 살리바요? 왜 인기냐고요? 월수부에다가 키도 크고 본업이라서요. 좋아요. 영진 사겠습니다. 네, 영진 사고요. 윙백도 쓸 게 없어서 뭐 베예린 이런 거 쓸 거 아니잖아. 어? 여러분 킹정? 이거 인정? 높낮이긴 한데 우선 공격 나가서 안 돌아올 것 같긴 하거든요 여러분. 안 돌아올 것 같긴 한데 <laughs> 오바야? 너무 안 돌아오려나? <laughs> 야, 높낮이야. 야, 얘 아직 안 돌아올 것 같은데. <laughs> CF를 스트라이커에 쓸까? 베르캄프를? 왜냐면 스트라이커에 쓸 게 없어. 앙리가 매물이 없을 거야 진짜 하나도. 그래서 RW, LW 쓰는 게 좀 더 유리하긴 한데 라이트도 있긴 하죠. 네, 라이트도 괜찮죠. 근데 앙리가 없어서 이걸로 갈까요 여러분? 베르캄프 여기 넣어도 되고 융베리에 야, LM 피레스 넣어도 되고 여러분. 여기 뭐 앙리 넣어도 되고 뭐 라이트 넣어도 되고 RW에 뭐 사카 넣어도 되고. 3511은 어떤 게 있죠? 아, 이렇게 CDM 2명. 오! 이것도 괜찮다 여러분. 야, 이거 딱인데? CF에다가 여러분 CF 베르캄프 넣고 공격수 하나 넣고 CDM에 프티 비에이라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CDM 2명이잖아. 프티 비에이라에다가 센터백 3명에다가 아, 이거다. 이걸로 갑니다. 이걸로 가자. <laughs> 이걸로 가자. 도미야스 박아. 도미야스 그러면 1진 가고 지금 제가 살리바를 샀나? 살리바 샀죠 아까. 살리바 램즈데일 이러면 3백 벌써 끝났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위에 CDM 2명 사겠습니다. CDM은 프티 비에이라 가져가야 되잖아.
와, 이거 진짜 매물 없다. 우선 사놔. 혹시 몰라. BA라도 매물이 왜 이렇게 없냐? 이거 우선 오지만 걸어두고 여러분, 그 CF에 베르캄프 쓰려고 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CF 포메이션 쓴 거잖아요. 베르캄프를 좀 무리해서라도 이런 거 딱 써놓으면 괜찮은데 이거 에바잖아 여러분. 멋이 없잖아. 최소 이거고 이거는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여러분 멋진 거 쓰는 게 낫지 않나? 스탯 보고 별 차이 안 나면 117 쓰시죠? 알겠습니다. 040700 040700. 페이스 10 차이 나는데요? <laughs> 슈팅도 7 차이 나고 민첩성의 피지컬은 비슷한데, 아, 세컨드 스트라이커도 이게 좋아서 애초에 스부가 저것도 나쁘지 않거든? 개인기 룰렛 독보 똑같고 정슈 플레어 똑같고. 그래요, 이거 돈 남는 거 보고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앙리 주신다고? 아, 주세요. 어, 뭐야? 이거는 그냥 사겠습니다. 야, 뭐야, 삼진 왜 있어? 지금 삼진 줄까요? 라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들어와 봤는데 삼진 있네요. 이러면은 우선 이게 이렇게 하고 진화를 제가 직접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앙리는 어차피 못 사요. 월드 어차피 못 사. 이거 존내 비싸단 말이야. 앙리 중에 쓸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으니까 LM, RM도 사야 되니까 여러분. LM은 피레스 말고는 살만한 게 없지 않나? CM을 폭파하는 게 아닌 이상은? LM에 또 쓸만한 게 누가 있을까요? 오베르마스. 아, 오베르마르스도 있네. 뭐야? 아, 맞다 여러분. 오베르마르스는 여러분 그 성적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없습니다. 아, 이건 쓸 거면 무조건 이거 써야 되는데. 양쪽 윙을 맞춰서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아? 데칼코마니로 진짜? 데칼코마니 이것까지? 양쪽에 LN이 있으면 예쁘긴 할 텐데. 데칼코마니 좋아한다고? 오케이. 7억 3천 구매합니다. 삼진으로 사겠습니다. 그냥 삼진은 돼야지. 사버려. 삼진으로 가. LN 3개로 가. 아, LN 가고 CM은 뭐 써야 되지? 스미스로? 얘도 성능이 나쁘지. 오! 아, 외질! 아, 여러분 <laughs> 어때? 외질 약발 2. 와! 와, 야, 얘 뭐 걸어다니냐? 뭐야 이거. 솔직히 이게 제일 낫지 않나요? 이걸로 갑시다 여러분. 이거 매물 있을 때 사죠 여러분. 이런 거 괜히 안 샀다가 나중에 후회합니다 여러분. 이거 후회하니까 우선 사고, CF 베르캄프 하나 남았잖아. 그러면 베르캄프를 여러분, 베르캄프를 그냥 쓰지 말고 이온 라이트로 갈까? 그러면 딱 완벽하게 될 것 같은데. 오, 잠시만 여러분. 야, 이거 베르캄프랑 라이트 가는 게 어때요 여러분? 앙리 버리고 라이트 베르캄프 쓰면은 얘 스트라이커 써도 되잖아. 그러면은 다 LN으로 갈 수 있겠다. 이거를 하나 오진 사고요. 예. 이거 걸어두면 사실까 그냥? 아, 그러면은 어차피 이런 거 다 팔면은 돈 좀 나오니까 그걸로 좀 진화를 해보는 걸로 하고, 이걸 하나 사가지고 저희가 이제 항상 FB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진짜 이벤 풀참 해가지고 겨우겨우 하나씩 끌어 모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250강으로 대박을 냅시다. 대박 내면 되지. 여기서 잘 뽑으면 되잖아. 세 번 뽑아서 7진 하나 나오면 되잖아. 그러면 뻥뻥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아, 하필 포그바. 아, 오, 나이스. 괜찮아. 1억 2천 벌었습니다. 나이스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아, 좋아. 그러면 이 정도? 우선 TP가 좀 남았거든요? TP가 2억 남았어, 2억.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어떠십니까, 여러분? 아스널 단일 좀 잘 맞춘 편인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일먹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수미 두 명 든든하죠? 한 명은 좀 나가긴 하지만 한 명은 뒤에서 든든히 지켜주고, LM, 피레스, 융베리. 이런 식으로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좋았다.